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5강에서는 우리 선생님들의 영유아 발달 평가 및 부모 상담 기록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인데요. 우리가 영유아 발달 평가를 어떻게 하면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잘 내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먼저 앞서실 거예요. 자, 이러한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번 시간에는 영유아 발달 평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아보기 전에 인사드립니다. 자, 민들레 원장쌤 서은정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영유아 발달 평가에서는 어떠한 내용이 들어가져 있고 어떠한 내용을 기록으로 남겨야 될까라는 내용을 한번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관찰 기록으로 남겨놓고 사진이나 동영상, 끼적이기 활동 자료를 그러한 결과를 뭘로 어떻게 종합적으로 모아서 기록을 토대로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표준 보육 과정을 기초로 평가가 이루어지면 돼요. 영유아별로 우리 아이들의 발달 특성과 변화의 과정을 잘 관찰하신 다음에 어떻게 지원해 줄 건지 지원 방안까지 영유아 발달 평가의 내용에 있으시면 될 것 같고요. 더 중요한 거, 이거는 영유아 발달 평가는 기록으로 남기는 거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 어때요? 우리가 연 2회 이상을 기록으로 남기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유아 발달 평가는 입소 후 6개월 이상 경과한 우리 아이들한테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평가 결과를 우리 아이들이 영유아의 놀이 지원이라든지 그 다음에 교수 방법이라든지 환경 구성, 상호작용, 그 다음에 부모님하고 상담할 때 이렇게 면담 중에 하나 이상만 반영하고 있으면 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영유아 발달 평가에 관련된 그러면 평가 항목이 무엇일까? 그러면 영유아의 활동 결과물을 종합을 해서 놀이 지원, 그 다음에 부모 면담, 환경 구성, 이렇게 이런 거에 대해서 상호작용에 대해서 한 가지 이상 반영이 이루어지고 있고 연 2회 이상 기록으로 남긴다라고 보시면 이 평가 항목에 충족이 된 것이라고 생각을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영유아 발달 평가를 기록으로도 보지만 면담으로도 물어보고 있어요. 이 면담 안에는 영유아 평가 결과를 선생님은 아이들의 놀이 지원을 어떻게 했는지, 상호작용은 또 어떻게 해줬는지, 선생님이 아이들의 놀이 지원 상황을 보고 환경 구성은 또 어떻게 해줬는지, 이러한 영유아의 발달 변화 특성을 잘 가지고 부모님하고 면담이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그러한 구체적인 사례는 무엇일까요? 라고 이렇게 질문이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영유아 평가 결과를 부모 면담에 반영한 사례가 있습니까? 아, 반영한 사례는 무엇일까요? 이러한 게 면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사례 하나만 알고 우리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이 처음에는 어때요? 신학기에는 아이들이 낮잠 자는 거를 엄청 힘들어하기도 하지요. 그러면 이 아이가 낮잠을 잘 잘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들이 어떠한 지원을 하시나요? 아이가 좋아하는 음악도 틀어주고 아이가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잠자는 분위기도 조성을 해주고 아이가 불안 증세가 있지 않도록 우리 아이들에게 쓰다듬어도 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부드러운 말로 아이한테 노래도 들려주고 그리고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나눠주는 거잖아요. 이게 선생님이 아이들의 영유아 발달 특성을 보고 지원을 해줬다고 반영을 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이 가지고 계시는 지금 영유아 발달 평가를 한번 보시겠어요? 자, 영유아 발달 평가는 아까 좀 전에 뭐라고 했어요? 표준 보육 과정을 토대로 해서 영유아 발달 평가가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표준 보육 과정의 기본 생활 습관, 즉 일상생활을 포함한 6개 영역이 골고루 들어가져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큰 화면으로 영유아 발달 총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준보육과정을 기초로 해서 우리가 이렇게 영유아 발달 평가를 내려봤는데요. 여기에 기본생활 습관, 의사소통, 신체운동, 사회관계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면은 아이가 여기에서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안내가 이루어지는데, 일단 관찰 기록과 영유아 발달 평가는 우리 선생님들이 표준 보육 과정에 나와 있는 내용 범주라든지 세부 내용을 우리 선생님들께서 완전히 인지하거나 숙지를 해 주셔야만이 관찰 기록도 영유아 발달 평가도 잘 우리 선생님들이 기록으로 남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총평을 볼 건데요. 그러면 여기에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아니 선생님, 그러면 영유아 발달 평가를 내릴 때 각 영역별로 저렇게 꼭 나눠야 되나요? 아니면 내가 총평을 이렇게 총평만 기록으로 남기면 될까요? 세 번째로, 아니면 우리가 표준 보육 과정에 근거로 한 체크리스트만 남겨도 될까요? 라고 여러 가지 질문이 있더라고요. 어떠한 방법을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해야 된다? 표준 보육 과정의 전반적인 내용을 골고루 써주시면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총평 안에 영유아 발달 표준 보육 과정이 전반적으로 골고루 발달이 이루어지고 있으나 어떠한 영역에서는 어떠한 발달에서는 이렇게 지원이 되고 이렇게 발달 변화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영유아 발달을 6개 영역을 골고루 나눠서 이 선생님께서 총평을 내리셨는데, 이 선생님은 이 아이가 장난감을 사용을 할 때 자기가 가지고 싶을 때는 친구가 가지고 놀고 있는 장난감을 가지고 오는 모습이 발달 변화의 특성이 나타났던 거예요. 그럴 때 사회관계 유지를 위해서 친구하고 함께 생활하는 관계를 위해서 누구누구야, 친구가 장난감을 가지고 있을 때는 한 번만 줄래? 빌려줄래? 친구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하고 선생님이 지원한 내용을 여기에 기록으로 남겨놓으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부모 상담에 관련된 내용을 저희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관찰 기록, 그 다음에 영유아 발달평가, 그 다음에 부모 상담 일지는 트라이앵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 연관이 되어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평가 항목에 보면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모든 영유아의 부모와 연 2회 이상 기록으로 남겨져 있어야 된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모든 영유아가 여기에서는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부모 상담을 할 때 어떠한 평가 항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든 영유아 대상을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2020년도 1학기 내에 평가를 받아야 된다. 그러면 연 2회 이상, 그것도 학기당 이렇게 평가 부모 상담 일지가 있어야 되는데 작년 2학기에 부모 상담 기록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만 2세에서 만 3세로 넘어가는 친구가 졸업하는 친구가 있을 것이고 만 5세가 돼서 초등학교로 가는 졸업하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퇴소 아동 포함이니까 그때 당시에 부모 상담을 했던 그때 당시에 재원했던 아이들의 이렇게 부모 상담 기록도 있어야 된다는 게 포인트니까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면담 부모 상담 기록에는 이러한 내용이 있어야 돼요. 면담 실시 일시, 그 다음에 대상, 그 다음에 면담자, 그리고 면담 내용의 기록이 부모 상담 기록에 담겨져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신규 개원 어린이집, 6개월 미만인 신규 개원 어린이집의 경우에는 부모 상담 기록이 1회 이상만 있으면 된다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장 평가월 기준 1년 이내 실시 기록 확인을 하니 이것 또한 염두에 두시고 부모 상담 기록을 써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적인 예시를 살펴보겠는데요. 부모 상담 일지에는 어떠한 내용이 있을까요? 실시 일시, 그 다음에 대상이 누군지, 이 부모 상담을 면담자가 누구인지, 그 다음에 부모님이랑 어떠한 면담을 통해서 내용을 기록으로 가지고 있는지, 이러한 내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저희가 큰 화면으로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어머니, 우리 아이가 기본 생활 습관에서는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처음에는 아이가 음식을 먹을 때 돌아다니거나 꼭꼭 씹지 않거나, 그 다음에 밥을 국에 말아서 단숨에 먹어버리거나, 숟가락과 포크를 잘 사용하고 있긴 하나 마음이 급할 때는 손을 이용하기도 해요. 그래서 아이가 이렇게 음식을 잘 먹을 수 있도록 제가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나눠주기도 했습니다 하는 등등의 내용을 부모님과 함께 부모님한테 이렇게 공유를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부모님한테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죠. 영유아 평가 결과를 부모님 면담에 사용을 했는지, 환경 구성을 해줬는지, 상호작용을 해줬는지, 놀이 지원을 해줬는지 그 중에 한 가지만 있으면 된다고 그랬죠. 여기에도 마찬가지예요. 영유아 발달 평가에서 선생님이 아이들의 발달 변화의 특성을 고려하고 지원한 내용을 누구랑 공유했다? 부모님이랑 공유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맨 하단에 보시면 놀이 지원을 어떻게 했는지, 활동 계획을 어떻게 세워줬는지, 환경 구성, 상호작용 방법을 반영을 했냐 안 했냐 여부를 볼 거니까 그거를 참고하셔서 부모 상담 기록을 작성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 다음 시간 제6강에서는 운영계획서, 즉 운영안내서 작성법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우리 어린이집의 1년 과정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지고 어떻게 이루어질 건지 운영계획서 작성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이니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각 원에 갖고 계시는 운영안내서 책자를 준비해 주시면 다음 6강 시간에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한민국에 있는 보육교사 여러분, 그리고 원장 선생님 여러분, 저 민들레쌤 서은정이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을 테니 우리 힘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